네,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. 10월 18일 오전 9시 12분이고 유한양행 같은 경우에는 여기 매물대에서 계속 저항을 받고 내려오고 있어요. 닿을 때마다 이렇게 내려오고 있거든요. 그리고 나서 이 구간이 좀 지켜줬어야 되는데 여기 구간과 여기 구간까지 지금 이탈을 해준 상황이다. 단기적으로 이 구간을 돌파를 하더라도, 여기 구간을 돌파를 하도 매물대가 중간중간에 저항이 많기 때문에 맞고 떨어질 가능성이 높아요. 이 구간에서 일단 떨어질 가능성이 높고, 보시면 일전에도 여기 라인 이 매물대를 도달을 할 때마다 내려와 줬거든요. 이탈을 하고 나서부터는 여기 구간을 돌파하지 못하고 계속 내려왔다. 지금 단기적으로 여기 구간을 돌파를 하더라도 매물대가 중간중간에 있기 때문에 여기 구간에 맞고 떨어지던지 아니면 이 구간을 맞고 다시 떨어질 가능성이 더 높아요. 마지막으로 지금 기존 방 100분이 다 차서 새로운 방을 100분 더 받으려고 해요. 지표 시그널부터 실시간 분석 그리고 페이백까지 제가 이 방에서 해드리고 있으니까 구독자분들은 이제 영상 댓글란에 입장 링크 클릭하시고 들어오셔서 다 받아가세요. 채널 구독, 영상 좋아요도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.